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하는 기도를 목사님과 친구들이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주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기쁨으로 예배하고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포도송이처럼 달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오늘은 이반석 어린이가 성경 봉독을 해주겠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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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색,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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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다 외웠다.
친구들, 핸드폰은 누가 만들었을까? 삼성전자가? 아니면 스티브 잡스가? 어, 오토바이나 자동차는 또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늘을 나는 비행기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아주 작은 물건부터 커다란 자동차까지 어떤 물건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그것을 만든 사람이 있다는 것을 말해요. 여기 휴대폰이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친구 있어요? 자동차가 어느 날 그냥 뻥 하는 소리와 함께 그냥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친구 있나요? 여러분이 숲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핸드폰 하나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아, 이 핸드폰은 쇠 조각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또 고무가 하나하나 모여서 유리가 하나하나 모여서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우연하게 만들어져서 여기 떨어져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 있어요? 없겠죠? 누가 만든 휴대폰을, 가지고 있던 휴대폰을 여기에 떨어뜨려 놓고 갔구나, 잃어버리고 갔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맞아요. 아주 작은 물건일지라도 우연하게 만들어진 것은 없어요. 그런데 여기 자동차보다 그리고 비행기보다 훨씬 더 크고 복잡한 물건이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이 이렇게 크고 복잡한데 과연 이 세상이 우연하게 만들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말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한 세상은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볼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처음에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특별히 성경은 이 세상이 만들어진 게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이 세상을 누가 만들었는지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은 이 세상은 그냥 우연하게 생겨난 거야 하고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뻥 하는 소리와 함께 이 우주가 생겨난 거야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또 어떤 친구는 우주인이 유에프오를 타고 와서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자동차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복잡하게 만들어진 이 세상을 두고 과연 우연하게 만들어졌다고 말하는 것이 지혜로운 생각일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복잡하지만 질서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은 오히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질서와 계획을 가지고 말씀으로 조화롭게 세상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드셨는지 그림과 함께 만드신 순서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하나님은 첫째 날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둘째 날 물과 물을 나누셨어요. 셋째 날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나무와 풀과 채소와 열매로 가득 채우셨어요. 넷째 날 해와 달과 별로 하늘을 가득 채우셨고, 다섯째 날 하늘을 나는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동물과 곤충을 만드셨어요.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질서 있게 세상을 만드셨어요. 창조의 순서를 왜 질서 있다고 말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하늘과 땅을 만드신 다음 그곳을 나무와 열매로 가득 채우셨어요. 그리고 풀과 나무와 열매가 자랄 수 있게 해와 달을 만드셨고요. 그 다음 풀과 열매를 먹으며 멋진 산과 들을 뛰어노는 동물들을 만드셨고 바다를 헤엄치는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인간도 빼놓지 않고 만드셨어요. 너무너무 멋지고 완벽한 순서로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특별한 이유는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멋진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우리가 이 멋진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중에 죄를 저질러서 힘들어할 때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그곳에서 죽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죄가 깨끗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이 세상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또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생각할 수 있길 바래요. 지금까지 우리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인지, 또 어떻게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하늘과 땅, 그리고 산과 바다, 해와 별, 바다의 물고기와 동물들, 그것들을 볼 때마다 매일매일 위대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또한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른 친구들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기를 바래요.
세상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해 주셔서 감사해요. 세상의 모든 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소중하게 여겨서 아끼고 보호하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석창교회 아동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그동안 우리 아동부에서 같이 예배했던 육 학년 친구들이 이제 중등부로 올라갈 거예요. 오늘이 마지막 예배인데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인사하게 돼서 참 많이 아쉬워요. 그럼 중학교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졸업하는 친구들은 김지호, 김찬미, 박상희, 오선주, 이효주, 이정근, 최은하 친구예요. 총 일곱 명이에요. 그럼 졸업자를 대표해서 김지호 친구에게 졸업장을 드릴게요. 졸업증서 제이십 다시 오 호, 이름 김지호, 이천팔 년 칠월 이십사일생. 위의 사람은 본 교회의 아동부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석창교회 교회학교장 김성훈 목사. 축하합니다. 졸업 선물로는 멋진 성경책을 드려요. 다다음 주에 교회에 나오면 꼭 이 선물을 받아가도록 해요. 우리 졸업하는 친구들을 축복하면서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육 학년 친구들 중학교 가서도 신앙생활 잘 하도록 기도할게요. 친구들 안녕. 이렇게 육 학년 친구들이 중등부로 올라가고 이제 유치부에서 귀여운 친구들이 우리 아동부로 올라와요. 친구들의 이름을 소개할게요. 남수환, 박남익, 이반석, 정하준, 한민찬 이상 다섯 명의 친구들이 우리 아동부로 새로 왔어요. 우리 다 같이 환영해 박수! 지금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다다음 주에 보게 되면 우리 동생들을 격하게 환영해 주세요. 알았죠? 친구들 환영합니다. 원래 오늘 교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온라인 예배가 길어졌어요. 그래서 다음 주일까지 영상으로 예배 드려요. 교회는 일월 이십사일에 나올 수 있도록 해요. 두 번째로 매주 하나님께 드릴 헌금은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나오면 꼭 헌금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예배가 끝나고 퀴즈가 있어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의 퀴즈! 문제를 보고 답을 아는 친구들은 목사님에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지난주에는 문자를 보내준 친구 전부에게 기프티콘을 쏴줬는데 오늘은 추첨을 통해서 한 명만 뽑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뽑힌 한 명의 친구에게는 치킨 쿠폰을 쏜다! 흥미진진하죠? 그럼 문제 나갑니다.
문자는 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만 받도록 할게요. 그리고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추첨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문자 많이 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